여기는 한국 땅이잖아요.
네.
한국 국민이 싫어하잖아요. 그거를 왜 하세요?
전체 다 싫어하는 거예요?
왜 하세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국적이 어디예요?
홍콩이에요.
예, 비자 있어요?
네. 바로 공격하고 이러고는
공격하는 게 야, 니네가 니네 나라 가서 제대로 살아! 이 꺼져라! 꺼져라!
짱깨 꺼져라! 짱깨 꺼져라!
야, 니 내려서 걸어가, 이
야, 짱깨!
한테 돈 받지 마라! 꺼져, 이
홍콩 기자님이시죠?
네네.
저 JTBC 이상혁 기자인데요.
네, 알고 있어요.
아까 상황에 대해서 인터뷰 좀 하고 싶어서요.
네네. 저희가 중계 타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몰려가지고 제가 중국어로 얘기하잖아요.
네.
중국 여기 왜 있냐. 홍콩 얘기하는데도 홍콩도 아니야. 빨리 가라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네.
중국 한국에 선거 간섭했다 등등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증거 있냐고 물어봤는데 증거 필요 없어.
네.
니들 나가라.
네.
이 말만 반복하고 아저씨들이 바로 카메라 앞에 맞고 욕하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예상하는데 이번에는 심했습니다. 채변 집회 중계하는 것도 저의 일인데 너무 공격적이에요.
지금은 공수처에서 구치소로 이동해서 취재를 마저 하실 생각이신 건가요?
구치소 쪽에서 아직 집회가 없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사실 저희 방송할 때도 한 번은 장소 하나 바꿔요.
네. 아.
바꿔가면서 방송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공격하고 있어요.
네. 대통령을 뭐 탄핵해야 한다거나 혹은 대통령의 수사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아니라 정말 이 상황을 중계하는 것일 뿐인데.
그렇죠.
네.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것을 중계만 타는 거고 보도하는 것이죠.
네.
저희가 지금 탄핵해야 한다, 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저희 판단할 기준도 없고 그런 법적 지시도 갖고 있지 않죠.
네. 네.
그거는 법원에서 내리는 판단이니까 기다려야죠. 법적 다툼도 있고 정치적 다툼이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 그거는 국내에서 판단할 일이 제가 생각하고 외국인으로서는 그냥 이 법적 정치적 다툼이 있는 것을 보도하는 거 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